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라이덴 원력 시스템이 궁, 궁금합니다. 아, 라이덴 원력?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원력 이거 궁금하시죠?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잠깐만 들으세요. 잠깐만 들으시면 원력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되게 간단한 시스템이에요, 여러분들. 너무 이거를 어, 막 이렇게 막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보시면은 원력이 이렇게 있죠. 이게 총 육십 스택입니다. 한 바퀴가. 한 바퀴가 육십 스택이에요. 그리고 원력이 뭐에 좋느냐? 원력 육십 스택 다 채우면 뭐가 좋아요? 자, 원력 보여드릴게요. 원력이 이제 보시면은 어, 원력 보너스가 있죠. 원력 보너스가 일 스택당 칠 점 삼구 퍼센트의 공격력의 일 점 삼팔 퍼센트. 이거 되게 복잡하게 나와 있어. 이거 아니야. 자, 원력이 기본적으로 원력이 주는 이게 일 스택이어도 주는 공격력 증가가 일 스택일 때 주는 공격력 증가가 칠 점 삼구라는 말이에요. 칠 점 삼구 퍼센트의 공격력을 줘요. 그리고 육십 스택일 경우에 육십 스택일 경우에 그냥 정확히 그냥 곱하면 돼요. 얼마였죠? 이게 일 점 삼팔이죠. 일 점 삼팔 계산기 가져올게요. 일 점 삼팔 곱하기 얼마? 육십 스택 하시면 되죠. 그럼 팔십이 점 팔 퍼센트. 여기다가 기본 공격력 있죠? 기본공 더하면은 거의 이제 제가 궁렙이 십일 렙이겠네요. 십일 렙 기준으로 구십 퍼센트의 공격력을 줍니다. 그게 다예요, 원력은. 근데 이걸 언제 준다? 라이덴이 궁을 썼을 때 스택에 비례해서 육십 스택일 때 구십 퍼센트를 주는 거예요, 공격력을. 이건 곱연산이 아니라 합연산이라서 두 배는 아니고요. 음, 궁 데미지 공격력을 이만큼을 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형, 그러면 원력 도대체 어떻게 차요? 어떻게 차요? 자, 원력은 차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근처에 있는 파티 내에 원소구슬 또는 원소 입자를 획득하면은 원, 원력 스택이 이 스택이 쌓인다. 삼 초마다, 삼 초마다, 삼 초마다 이 스택이 차요. 우리 파티가 구슬을 획득하면 원소 구슬, 원소 구슬을 뿅 먹으면은 이 스택이 찹니다. 삼 초마다. 지금 이게 딱 그거예요. 보이시죠? 이게 딱 저거야. 내가 원소 구슬 하나 먹었잖아, 아까 공격하면서. 딱 이 스택 찬 거예요. 깔끔하죠? 자, 근데 여기서 또 보셔야 되는 거는, 자, 우리 팀원이 이제 궁을 쓴다, 궁을 쓴다. 그러면은 이만큼이 찼죠? 지금 보이시죠? 이만큼이 찼죠? 이게 뭐냐? 우리 파티가 궁을 쓰면은 원력이 또 찹니다. 어, 근데 어떻게 차냐? 우리 파티가 궁을 쓸 때 소비한 원소 에너지만큼 원력이 찹니다. 그게 얼마냐? 원소 에너지 일 포인트당 영 점 이십이 차요. 그래서 지금 카즈하가 원소가 얼마가 들었죠? 원소 에너지가 육십짜리 궁을 썼잖아요. 그러면은 카즈하의 원소 에너지 육십짜리 궁은 얼마나 준 거예요? 영 점 이 곱해야 되니까 십이 스택을 준 거예요. 방금 전에 카즈하 궁이. 오케이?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거 이돌은 이따 얘기하고, 그렇게 해서 뭐 십이 스택, 그래서 사십 원소 에너지짜리 애가 궁을 쓰면 내가 얼마가 차느냐? 팔, 팔 스택이 차고요. 그리고 팔십 원어, 팔십 원소 에너지를 가진 애가 차면, 궁을 쓰면은 십육 스택이 차는 거예요. 간단하죠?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봐봐, 봐봐 형들. 내가 예를 들어서 파티에 사십, 사십 원소 에너지짜리 하나, 육십 원소 에너지짜리 하나, 그리고 십육, 아니, 팔십 원소 에너지짜리 하나 있어. 그러면 내가 걔네들이 궁이 한 번씩 쓰고 라이덴 궁이 돌아왔어. 그러면은 원력이 얼마가 찰까? 이거 다 해봤자 삼십육 스택밖에 안 돼. 그리고 애들 나와 있는 시간이 라이덴 쿨다운 기준으로 한 십이 초 된다고 칩시다. 라이덴 시간 다 버텨준다고 쳤을 때 십이 초 된다고 했을 때 십이 초면은 네 번 구슬 먹, 네 번 구슬 스택이 쌓이는 거거든요. 그럼 네 번이라 해봤자 여덟 번이야. 그러면 우리가 몇 스택을 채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 사십사 스택이 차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나는 풀콤을 돌려도 사십사 스택까지밖에 안 차. 근데 이게 안 좋은 거냐? 아니에요. 사십사 스택만 돼도 공격력 엄청 올라요. 사십사 스택만 돼도 공격력 엄청 올라. 사십사 스택, 그러니까 일 도를 안 했을 때 얘기해요. 일 도는 이따 설명할게요. 사십사 스택으로 보자 형들. 자, 아까 일 점 삼구에 곱하기 영 얼마 했죠? 사십사 스택 하고 여기다가 더하기 칠 점 삼구, 뭐 대충 이렇게 할게요. 거의 육십오 퍼센트예요. 내가 살짝 많이 곱한 것 같아서 육십오 퍼센트 뭐 칠십 퍼센트 이래. 우리가 평소에 얻을 수 있는 공퍼 증가는 이 정도예요. 일 도를 안 해도, 일 도를 안 해도 이 정도는 얻을 수가 있어. 물론 이건 다 못 채우겠지만, 그죠? 높아요. 충분히 높아. 그래서 우리가 항상 라이덴 일 도라면 딜 증가 얼마 돼요? 내가 얘기를 해주잖아. 칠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게 공퍼로 보면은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나지만 결론적인 데미지로 봤을 때 진짜 한 칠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함정이 있어요. 원력이 다 안 찼다고 라이덴 궁을 안 쓰면 안 돼. 그럼 딜 로스가 나요. 지금 댓글에 올라오죠. 어, 계산하고 써야겠다. 존나 아꼈다 써야겠다. 그럼 딜 로스 나는 거야. 아꼈다 쓰면 안 돼. 일단 애들이 궁 사이클이 예를 들어서 파티가 뭐 일, 이, 삼, 사, 오 파티가 있잖아요. 예, 쿠조사라가 궁을 쓰고 카자가 궁을 쓰고 종려가 궁을 쓰면 라이덴 궁을 무조건 한번 써야 돼. 원력이 다 찼든 안 찼든 간에. 자, 근데 여기서 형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거. 그럼 형이 일 돌 효과는 뭔가요? 일 돌 효과. 여기 이제 설명을 드리면 번개 원소인 캐릭터가 원소 폭발을 쓰면은 원력이 팔십 퍼센트 더 증가하고 번개 속성이 아닌 애가 발동하면 이십 퍼센트가 증가한다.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원력? 원소 에너지가 사십인 애가 쓰면은 아까 우리가 뭐라 했죠? 팔 스택. 그리고 육십인 애가 쓰면은 몇 스택? 십이 스택. 그리고 팔십인 애가 쓰면은 십육 스택 찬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 원력 저 이돌파 증가가 뭘 해주냐? 여기서 얘네들을 뻥튀기를 시켜줘요. 추가적으로. 근데 그 뻥튀기가 번개 원소가 아닌 캐릭터 기준으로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구 점 육이고 구 점 육 스택, 그리고 여기 보면은 십이니까 십사 점 사, 이십 퍼센트 증가니까요. 그리고 십육이니까 삼십이, 삼십이면은 구 점 이, 이 정도. 스택이 이만큼이 차는 거예요. 번개가 아닌 애들은. 그럼 번개인 애들은요, 형? 번개인 애들은 스택이 얼마나 증가하냐면은 번개인 애들은 좀 쩔어요. 특히 쿠조사라가 라이덴 파티로 좋은 게 원력이 그냥 한 방에 빵 차. 제가 어 그래서 보시면은 팔, 팔십 퍼센트가 오른다 그랬잖아요. 그냥 곱하기 일 점 팔 해보면 돼요. 십사 점 사 보이시죠? 어 그리고 십이 곱하기 어, 일 점 팔, 이십일 점 육, 그리고 십육 곱하기 어, 일 점 팔, 이십팔 점 팔. 그러니까 쿠조사라는 혼자 나오면 반 스택 채워주는 거예요. 쿠조사라가 혼자 나와서 반 스택 채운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써봅시다. 지금, 지금 딱 이 정도. 자, 보여드릴게요, 바로. 자, 지금 보시면은 원력이 어느 정도 차 있죠? 이 정도가 차 있죠? 여기 딱 여기까지. 그쵸? 어, 여기 쿠조사라가 궁을 써볼게요. 쿠조사라 궁을 쓰면은, 자, 보이시죠?
내광천도.
어, 해서 보여, 보여드리면은 잠시만요. 딱 이렇게 그어서 어, 거의 반 스택. 왜냐면은 지금 거의 반 스택인 이유는 쿠조사라가 제가 계산했을 때 이십팔 점 팔 정도 채워준다 그랬잖아요. 어, 거의 반 스택. 딱 전이 일 돌, 전 지금 이 돌이니까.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래서 쿠조사라가 많이 사기라는 거예요. 형 원력이 영일 때 쿠조사라 궁을 써주실 수 있나요? 지금 딱 이 스택 정도 찬, 찬 거 같으니까 여기서 쿠조사라 궁 이 스택보다 조금 많죠? 아까, 아까 우리가 본 이 스택? 아까 우리가 본 이 스택이 이 정도였거든요. 쿠조사라 궁 한번 써볼게요.
번개는 물론.
음. 딱 정확히 반 넘어서 이 정도 찼죠? 쿠조사라가 이십팔 정도 채워주니까 보이시나요? 음. 아까 한 사 스택 정도에서 썼으니까 삼십이 스택 정도 맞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원력은 이래요. 근데 여기서 형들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중요한 거 얘기했잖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냐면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해서 영 돌 기준으로 뭐 사십사 스택에 궁 쓴다고 치자. 그리고 일 돌은 육십 스택 채워서 궁 쓴다고 칩시다. 어? 얘네 둘이 딜 차이가 칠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 칠에서 많으면은 십 퍼센트? 이 정도밖에 차이 안 나요. 딜 차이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막 형 그런 이렇게 하면은 궁 공증이 막 삼십 퍼센트가 차이 나는데요. 원래 공증 삼십 퍼센트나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 정도밖에 차이 안 나요. 공, 공증은. 그렇기 때문에 스택이 다 안 찼다 그래서 궁을 안 쓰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일 돌이 아니라고 해서 얘가 뭐 미친 듯이 약해지는 게 아니고, 원력은 알고 쓰면 좋긴 하지만 원력을 알아서 생각해야 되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어. 라이덴이 궁이 없어. 근데 우리 파티가 궁이 있어. 그럼 무조건 궁 쓰고 라이덴 써야 된다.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이것만 생각하면 돼. 이거 얘, 나 지금 원력 꽉 안 찼잖아. 그래도 궁 써야 돼. 얘 나와서.
궁이 있으면. 원력이 안 찼을 때 우리 파티가 궁이 있다면 그 궁을 먼저 쓰는 게 맞다라는 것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원력은. 아셨죠? 음, 원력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